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혹시나 이 채널에 어떤 내용이 주된 컨텐츠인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만든 요약 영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뜨개질 입문을 코바늘로 하고 대바늘은 나중에 입문했거든요. 코바늘에 비해 대바늘은 실 고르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걸 하나하나 다 사보기엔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어서 왕창 주는 걸 사면 어떤 건 성공하고 어떤 건 망하겠지 싶어서 한번 사봤거든요. 랜덤 박스를. 그냥 하나하나 골라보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콘사 랜덤 박스를 살까 말까 검색을 많이 하던 시기에 어떻게 알았는지 유튜브 알고리즘에 그런 게 많이 떴어요. 콘사 사지 마세요. 랜덤 박스 사지 마세요. 많았거든요. 제가 진짜 궁금한 거 못 참아서 내가 나중에 후회하더라도 사보고 후회해야겠다. 왜냐면 뭐 면이 어쩌고 뭐 여튼 너무 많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울이 백 퍼센트인지 울이 구십 퍼센트인지 구십오 퍼센트인지 캐시미어고 오 퍼센트인지 아크릴이고 나일론이고 모달이고 뭐 진짜 많잖아요. 초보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냥 사보고 내가 직접 만져보고 써보고 망하면 그때 아 망했구나를 배워야지 생각해서 질렀어요. 처음 샀던 랜덤 박스는 구실의 랜덤 박스입니다. 당시 십오 킬로그램 구성이었는데 지금은 검색해보니까 십이 킬로그램라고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왕창 왔어요. 콘만 수십 개가 오고 위에 볼실도 박스에 가득 와서 네, 정말 많이 왔어요. 첫 랜덤 박스의 맛이 달달했던 거죠. 음, 나쁘지 않은데. 게다가 대바늘을 못 뜬다? 코바늘로 뜨면 되고 코바늘로도 못 뜬다? 펀치니들 하면 되지. 그것도 안 된다? 뭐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 다음이 오 킬로그램짜리였어요. 뜨개실 천국이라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파는 묻지마 콘사 세트인데 오 킬로그램, 이 점 오 킬로그램 두 박스를 샀어요. 십오 킬로그램 샀는데 오 킬로그램 무서울 게 없죠. 당연히 사가지고 음 재밌는데 심지어 이번에는 대바늘로 옷뜨기 되게 좋은 실이 많은 거예요. 어, 이거 여러 업체의 랜덤 박스를 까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좋은 거 배웠죠. 그 다음에 또 뭘 샀냐. 이제 여기서부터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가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랜덤 박스에 미치기 전에는 라라뜨개랑 니트 컨테이너에서 콘사를 사본 적이 있었거든요. 단품으로 사보니까 좋긴 한데 뭔가 아쉽다 정도였는데 마침 이 타이밍에 니트 컨테이너에서 럭키박스를 해요. 한번 사봤을 때 니트 컨테이너 실이 좋고 마음에 들길래 아 이거 여러 개 사보면 좋겠다. 그치만 한 번에 막 일 킬로그램 그리고 그 일 킬로그램 구만 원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이제 다양한 실을 물론 내가 고를 순 없지만 그 정도 가격 이하? 아, 뭘 절대 못 참죠. 이제 무게가 엄청나고 딱 보기에도 압도적인데다가 이제 제일 문제, 니트 컨테이너 실은 전부 합사를 해야 돼요. 제가 합사 지옥에 스스로를 가둬버린 거죠. 더 소름 끼쳤던 건 제가 winding을 거의 다 했어요. 어떤 거는 아 이걸 떠야지 하고 감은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일단 감아두면 나중에 쓰겠지 하는 것도 있고, 뭐 예. 근데 여튼 할만해요. 그래서 winding 해가지고 옷을 떠보니까 또 너무 재밌는 거죠. 아, 랜덤박스 너무 좋다. 근데 재밌긴 한데 조금 이따가 사야겠다. 이제 한동안은 사지 말자 하고 이 한동안 지났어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몇 달 전이죠. 제가 또 샀어요. 이번에는 니트 공작소에서 파는 여름실 랜덤박스 몇 개 떴어요 이미. 그래서 입고 다니고 있어요. 사는 김에 랜덤 미니볼 세트도 샀어요. 두 주머니? 이건 얼마 안 돼요. 되게 조그만한 게 이렇게 뿅뿅뿅뿅 하는 정도? 사진 띄워드릴게요. 제가 타임라인을 헷갈려서 빼먹었지만 나중에 중간에 편집을 하자면 승희니트라는 밴드에도 가입해서 속혼 랜덤 박스를 산 적이 있어요. 여튼 랜덤 박스를 정말 많이 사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제 진짜로 끝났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요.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어제 택배가 왔어요. 최근에 있었던 비바진 랜덤 박스 구 킬로그램 택배를 까면서 아 이거는 좀 더 자세하게 공유를 해야겠다. 실을 이렇게 많이 샀고 어, 이 많은 실들을 열심히 처리하고 또 사고 또 처리하고 또 사고 그런 과정을 같이 공유하면 어떨까. 어떤 면에선 대리만족일 수 있고 어떤 면에선 대리고통일 수도 있고 음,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산 내역들만 쭉 보다 보면 이십삼 년 오월, 유월 이때부터 지금 최근 일 년 이 개월 사이에 이만큼 많이 샀으니까 소비 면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잖아요. 그치만 굉장히 많이 썼답니다. 제가 언제나 너무 자랑하고 싶었던 지관 무덤입니다. 지관을 죽였나요? 아니요. 짱이죠. 많이 사긴 하지만 동시에 정말 많이 없앴어요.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앞으로 또 살 거거든요. 실을 파먹고 쓰고 또 사고 파먹고 사고 또 쓰고 뭐 이걸 이제 반복을 하겠죠. 사람마다 어떤 취미를 하면 다양한 스타일이 있잖아요. 보면 뜨개인들도 실을 사모으는 스타일, 바늘을 사모으는 스타일, 부자재 스타일, 도안 스타일 정말 다양하잖아요. 저는 그 중에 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 도안은 무료로 구할 수 있는 게 많아요. 바늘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전 문어발 안 하는 스타일이라. 부자재? 거기서 거기. 제가 만들겠다고 재료도 사봤는데 별로더라고요. 저는 그냥 기본이 제일 좋아요. 다만 못 참는 거는 실. 왜냐? 실이 있어야 옷이 있다. 실이 잔뜩 있어야 갑자기 딱 아, 게시를 딱 받았을 때 아, 지금 이거 너무 떠야 돼. 아, 내가 이거 너무 갖고 싶어 하는 거를 바로 딱 꺼내와가지고는 팍팍팍 뜨면 된단 말이죠. 또 그 맛이 있단 말이죠. 구독해두시면 어떤 점이 좋으냐? 일단 제가 실을 파먹어서 없애는 과정을 보면서 대리만족할 수 있다. 대책 없이 사재끼는 랜덤박스를 보면서 대리만족할 수 있다. 그리고 가져오는 무료 도안을 보면서 아, 저것도 있구나 하고 찜해둘 수 있다. 마지막 영업 포인트, 전부터 늘 하고 싶었던 건데 뜨개질하는 라이브 방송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뜨개질을 하는데 누군가랑 같이 뜨개질을 하고 싶어. 근데 뜨개 모임에 가려니까 내가 퇴근하고 가기에는 좀 피곤해. 완전히 혼자 하는 것보단 누구랑 했으면 좋겠는데 나는 그냥 아무렇게나 잠 오니까 벌러덩 누워서 누가 뜨개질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 할 때 이걸 틀어두면 되는 거죠. 괜찮지 않나요? 저는 저녁 시간을 조금 내서 뜨개질을 하고 송출하면 음, 쟤 뜨개질 하네. 그럼 나도 미뤄놨던 뜨개질 해야겠다. 갖고 와야지 해가지고 프로젝트대로 주섬주섬. 그래서 라방은 조용히 할까 봐요. 제가 일 년 정도 목소리가 없다가 목소리가 생기니까 조금 당황스러우실까요? 영어권 유튜버들의 knitting podcast를 보다 보니까 너무 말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속이 시원하긴 하고 마음도 편해요. 좀 더 가볍게 찍어서 가볍게 편집해서 올릴 수 있는 영상도 많이 준비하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일단 지금 계획으로서는 실파먹기 프로젝트, 그리고 실시간 랜선 뜨개방 뭐 그런 느낌? 이렇게 말해놓고 싹 지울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 전까지는 하는 데까지 해볼 테니까 많은 기대, 사랑, 응원, 성원, 좋아요, 댓글, 구독 보내주시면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